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꼼국대 첫날 테스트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크로마키를 해가지고 했고, 어, 꼼국대 뭐 할 거라고 생각하고 오셨어요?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간단하게 수부터.
그냥 자기 하던 거 하는 거 아니에요? 글쓰기. <laughs> 이천이십삼 년 꿈의 카페에 참여한 것들을 쭉 하면서 거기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글쓰기 한 꼭지를 어, 끝까지 할 수 있는 거?
아, 저는 국가대 이렇게 해서 자기가 살, 살, 살고 있는 나라, 나라에 그냥 주된 뉴스나 이제 뭐 관심거리나 뭐 화제가 돼 있는 그런 뉴스를 <laughs> 만나서 대, 이야기 나누는 그런 세계 시간인 줄 알았어요.
독일어 그 주, 주 오스트리아에 저 같은 경우 오스- 오스트리아에서 뭔가 좀 그 읽을 만한 기사나 또 저는 이제 반대로 오스트리아에서 한국을 특종으로 쓰는 기사들도 자주자주 있거든요.
음.
그거 체크해서 한번 이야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었지요.
오케이. 어, 꼼국대 일 차 목표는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언어를 공부를 하는데 목적이 있어요. 서로한테 일러줄 만한 기사일 수도 있고, 내가 관심 있는 섹터에 있는 기사일 수도 있고, 아까 윤지가 얘기했듯이, 어, 지금 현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국에 관한 기사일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약간의 외교관 역할도 할 수 있게끔, 어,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스웨덴이라든지 오스트리아 빈이라든지 프랑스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가령 예를 들면, 어, 대사관이라든지 문화원에서 하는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시할 수 있는 역할도 될 수 있는 거죠. 실제. 그렇다면 거꾸로 말해서 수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있는 각국의 대사관이라든지 문화관에서 어떤 식의 행사들을 하고 있는지, 어, 다양하게 뉴스를 봐도 좋지만 이 기회에 일 년 동안 자기의 전문 영역에 대해서 좀 더 기사를 심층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놓는다면 자기 공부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거는 뭔가 뭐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한다는 것보다는 자기 공부를 위해서 하는 게 일 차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영역을 한 세 개 정도 꼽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자기 기사를 녹화가 된 거를 보다 보면 말한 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텍스트를 쓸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럼 그게 이제 글로 되는 거예요. 자기 글로 되는 거죠. 언어로 공부를 한 걸 갖다가 말로 얘기하고 말로 얘기한 걸 갖다가 다시 텍스트로 다시 순환할 수 있게끔. 꼼국대의 목표는 이거였어요. 그래서 일 년 동안 과연 우리가 얼마만큼 클 수 있을지 가늠해보는 실험 같은 거기도 해요. 사실은. 나도 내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고 여러분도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고 싶어요. 일 년 동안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까. 우리가 들려주는 상대는 우리일 수도 있지만 초등학생 우리 애들이라고 생각하고 엄마가 공부했던 뉴스를 들려준다 생각하면서 아주 쉬운 언어로 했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음, 좋아요.
짧지만 요렇게 해서 끝낼게요.
<clears throat>
금세 끝냈지. <laughs>
왜요? <laughs> 아침에 만난다고 신나했는데.
<laughs>
<laughs>
신나했어?
그러니까요.
음.
<laughs> 일단 우리끼리 사진 한 방 찍고 잘해봅시다.
헤어지가 좀
<laughs> 잘해봅시다.
<laughs>
재미 재밌게 하면 재밌게.
어, 재밌게. 자, 아니야.
뭐 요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laughs>
사진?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어 주먹이 안 보여.
아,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안 됐다, 또.
<clears throat>
아, 얘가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주먹으로 제대로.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네. 나도 이거 파란색으로 하든지 뭐.
뭔가 근데 포커스가 딱 되는 것 같아요.
어어어어. 뒤에 배경 있는 것보다.
네. 확실하게 집중 집중력이 커지네.
배경을 이 크로마키를 하는 이유는 크로마키를 해서 이 초록색을 빼고 뒤에다가 국기를 덜 거예요.
음.
<laughs>
When you take my hand and I am under your spell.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t's dipped in sweet confection.